그 고영태 구속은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아까 진미님 얘기한 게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했고 의혹을 보냈지만 이제 형량 조정에 들어간 게 아닌가. 재판부와 어느 정도 형량 조정에 들어간 게 아니냐 하면서 고영태를 형량 조절의 수단으로 쓴 게 아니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도 까먹네요. 그죠? 최순실이 재판이 너무 많아서 못 받겠다. 조정 좀 해달라. 재판 조정 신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물타기에 조금씩 들어가면서 고영태가 어느 정도 구속된 상태에서 검찰과 재판부 어, 변호인단들이 어느 정도야. 그래도 네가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고 모셨던 사람인데 이렇게 오래 살리면 되겠느냐 하면서 협상에 들어갈 여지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구속 과정이 아니었는가라고 지금 의혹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혐의를 적시를 안 한 상태에서 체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무슨 죄로 이제 얘를 그 엮을 건가. 사실 엮을 만한 게 법적으로 전혀 없거든. 고영태는 현재까지는.
그런 생각 안 들어봤어요. 박근혜나 최순실이나 우병우나 그렇게 구속하기 힘들어서 힘들었는데 고영태는 바로 구속하는 거.
구속이라기보다는 체포인데, 그래서 이제 체포 적부심이라는 걸 지금 뭐 한다고 하는데요.
체포죠. 음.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 시작점이 고영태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확 터뜨려준 게 제이티비씨인데, 이제 검찰의 수사 의도랄까 이런 게 있어. 방송을 하면은 <laughs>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의 원래 성향과 저 말을 하는 의도가 방향성이 어느 쪽인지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왜 종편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이상하게 문재인 쉴드를 치는 것 같은데 뒤에다가 하는 이야기 보면 결국에는 박근혜 쉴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 지금 하신 말씀들이 대체적으로 방향성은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사를 어떤 식으로 몰고 갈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 있고, 저는 뭐 우병우 수사 가리기 그 부분은 사실상 별로 의미는 사실 없다고 보는 게, 우리가 알고 있을 의도는 별 큰 의도가 아니라고 봐요. 고영태 자체를 악인 만들기 프로젝트에 돌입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대부분 다 그러지 않아요?
어.
이제 검찰이나 경찰이 출석해야 될 때 약속 날짜를 잡고 나가겠다고 약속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연락 안 된다고 그거를 체포해버리는 이 상태라고 하면 검찰 자체가 이제 본래의 마각을 조금씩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일단은 말, 에, 신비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그 꼴이 너무 확연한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뻔뻔한 식의 변명도 있나 싶은 게 통화도 혐의가 되나 이 말은요. 성경에 창세기에 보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카인이 아벨을 죽여놓고 하나님이 카인한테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내가 아벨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laughs> 이렇게 어, 말하는 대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
그 말이 더 어렵다.
아니 웃기잖아. 자기가 죽여놓고 걔, 걔 어딨냐? 이랬더니 내가 걔 지키는 사람이야? 이제 이런다는 거야. 굉장히 놀랍잖아요. 근데 이것도 통화가, 통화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통화 중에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는지, 누구랑 통화를 해서 무슨, 어, 내용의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하는 것을 검찰이 폭넓게 조사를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 그 조사를 제대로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근데 거기에 대해서 통화에 대해서는 뭐 좀 했어? 이렇게 물으니까 통화가 뭐 혐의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다는 게 그러니까 너무 뭐랄까 너무 일차원적인 자기 방어를 확 드러내 버리잖아요.
그리고 고영태 체포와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은 지나가 버리는데요.
음, 음, 음,
고영태를 왜 쉽게 체포했을까요? 이십사 시간 감시했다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원래는
어디 있는지 아니까 문을 따고 확 들어간 거야.
알았던 거네.
전화뿐만 아니라 전화로 문자를 쏴서 며칠까지 출두하십시오.
음, 음,
몇 차례 세 번 하죠.
음,
원래는 서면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법이 바뀌었어요.
음, 음,
문자로도 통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세 번을 하, 했는데 안 왔어. 답이 안 왔어. 또는 전화를 안 오거나.
음,
문자를 보내면 즉시 전화해야 돼요. 보통 우리 애청자분도 기억하세요. 경찰이 출두 문자가 오면 전화를 해야 돼요. 몇 월 며칠 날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몇 월 며칠 가겠다. 그리고 다시 또 그날 못 가.
음,
또 전화해서 내가 지금 너무 바쁘니까 못 가요. 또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 하면 체포 떨어지거든요.
음,
그럼 체포 떨어지면 체포영장 발부하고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미 알고 있어.
음, 음.
고영태가 어디 있는지를.
아,
체포영장 세 번 쏘고 바로 가서 잡아와 버려. 그럼 사찰할 의혹도 있는 겁니다.
아,
계속 누군가는 고영태를 도망가지 못하게 원거리 근거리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렇게 하고 있겠죠.
그럼
당연히 오히려.
음,
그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무서운 애들인지 지금 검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병우 수사에는 소극적이고 굉장히 유보적이죠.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의 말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은 우병우는 자기들 당사자 문제에 가깝잖아요. 우병우 수사는 그걸 도려낼 수 없다면 어디까지 환부인지를 몰라요. 그렇다고 여기를 뭐 엠알아이나 엑스레이를 찍어볼 수도 없는 거니까 우병우 대해서만큼은 다시 우병우 특검을 한번 다시 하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식도 괜찮다.
딱 한 가지만 우병우 것으로만 해도
검찰이
음, 음.
돼요.
어, 어, 어.
음.
부실 수사에 대해서 특검을 해달라고 자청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도저히 이거는 검찰 내에서는 수사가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봐야죠. 이제 저도 그렇고 예상이 설마 검찰이 지금 자기들 밥그릇 뺏기려고 우병우를 구속 못해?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더 충격적인 거거든요. 누구나 다 웬만한 평론가들은 다 우병우를 구속 영장이 떨어질 것이다라고 봤는데 알고 봤더니 영장이 미비해가지고 구속을 못 시켰다라고 하면 검찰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이제 물밀듯이 터질 것 같고요. 마침 이게 또 대선 정국이라서 정권이 바뀌려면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음.
이런 상태가 된다고 하면 검찰은 이제 정말로 자충수를 둔 게 아닌가 이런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는 검찰이 그래도 자기들 조직이 살기 위해서는 이럴 때에 뭔가 잘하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
음.
라고 우리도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것은 공동체의, 그러니까 법, 어, 검찰이라는 공동체의 어, 삶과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전에 나의 삶과 죽음이 여기에 거, 결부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검찰이 살아야 되는 것 때문에 내가 이거를 좀 수사를 엠만히 해야 된다라는 거에 앞서 그러기 전에 내가 직접적으로 여기에, 어, 결부가 되어 있어서 이걸 하면 당장 내가 죽어. 이렇게 되는 사태에서는 잘할래야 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의 말처럼 이게 다 공범이기 때문에, 어, 어, 검찰이 우병우의 공범이기 때문에, 어, 우병우만 도려낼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음.
지금, 어, 드라마 중에서 법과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어, 드라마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귓속말이라는, 어, 드라마인데요. 그 왜 추, 추적자, 어, 펀치 이런 거 썼던, 어, 박경수 작가가, 어, 이번에 정말, 어, 일종, 일종의 도장 깨기잖아요. 그 사람 이제 각종 비리, 어, 다, 집단을 아주 속속들이 낱낱이 뜯어보는 이제 그런, 어, 아주 저, 어, 저력이 있는 작가인데, 어, 이분이, 어, 대형 로펌과 그리고 지금 사법부, 어, 검찰의 그 유착관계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대-, <laughs> 대작을 지금 선보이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어, 수요일 목요일 열 시에 귓속말을 꼭 한번 봐주세요.
예, 일단 저는요, 우병우와 관련해서 어, 지금 대선이 끝나기 전에 구속영장을 재청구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저는 불만이 있습니다. 청구를 해야 됩니다. 끝까지 계속 검찰은 청구를 하시고요.
또? 어.
그렇다 하더라도 우병우 특검을 피할 수 없다. 왜 그러냐면 검찰이 수십 가지의 비리 의혹에 대해서 수사도 못할 뿐만 아니라 관련자 또한 수십 명이 연루되어 있다고 보고, 그다음에 지금 또한 그 권력들이 정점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라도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아야 된다, 검찰들이. 그래서 구속 정도는 시켜줘야 된다. 그리고 나서 정권이 바뀌면 완전히 지금 현직 검찰의 출신이 아닌 새로운 제삼지대의 인사들을 통해서 우병우 특검을 통해서 썩은 부위를 도려내지 않으면 검찰 개혁은 불가능하다. 따라서 저는 계속 검찰은 자존심 있게 쳐줘야 된다. 그래야만 국민들이 검찰한테 최소한의 사랑을 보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정말 악인이 유유히 법원 같은 데를 빠져나가는 장면을 우리가 <laughs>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약올라 그게. 우병우 저 새끼만큼은 이렇게 꽉 구속을 시키고 싶은데 유유히 빠져나가면서 우리들한테 비웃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그 장면 나오고 왜 어떻게 해서 빠져나오게 되었는지가 이제 싹 나오잖아, 드라마에서는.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우병우가 누구랑 딜을 쳤을까 이게 딱 나오는 거지.
어, 어, 어.
음.
그 우병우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정권이 바뀌고 조금만 더 지나고 나면 영화의 스토리에 상당한 주인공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게이트가 중심이 아니고 우병우 입장에서 보는 박근혜와 검찰과의 관계를 조율했던 그 악인을 중심으로 한 영화가 하나 나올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제가 우병우가 머리가 또라이 똘빡이라는 거예요. 그게 암기력 많아갖고 사법고시 일 등으로 합격했을지 모르지만 잔머리가 없어.
아,
머리가 돌아가는 게 없어. 창의적이지 않는다고. 음. 지금 최순실이 박근혜 비리 속에 묻어서 음. 김기춘이처럼 슬쩍 살고 나온 게 나아요. 이렇게 삐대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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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삐대면 혼자 지금 주장하는 게 우병우 특검 다시 하자는 거잖아요. 우병우 꼴로만.
김기춘이 얼마나 머리 좋은가 봐요. 쑥 그냥 김기춘 얘기도 안 나오잖아. 슬쩍 지금 살고 있는 거야.
나는 모른다.
어. 주인 잘못 만났어. 이렇게 하고.
난 어,
우병우, 우병우 이런 식으로 나가면요. 지가 대, 지가 있잖아. 이 범죄에 두목이 돼버린다니까요.
중심이 되지 지금.
예, 중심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야 그러면 지 후배들한테 야 이걸로 해서 한 이 년만 살게 하고 들어가 버린 게 나아요.
주인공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지금은 덮고. 왜 지가 왜 독박을 쓰냐고
너 어떻게 해서
제일 싼 걸로 하나 끊어줘 이런 거.
바보같이. 예.
어떻게 해서든 김기춘은 병보석으로 곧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김기춘의 은퇴 이후에 김기춘이 해왔던 모든 독박질은 사실은 그동안 종범의 입장에서 내지는 수행범의 입장에서 저질러 왔던 게 우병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우병우가 사실은 김기춘의 죄까지 다 뒤집어 쓰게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검찰은 벌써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민중을 다시 개돼지로 보는 것 같은데 천칠백만의 촛불이 결코 검찰을 그냥 둘까요? 두고 보십시오. 이제 이번 주부터 검찰 개혁 촉구 촛불 들죠. 제가 볼 때는 검찰 엉덩이 촛불로 다 타져 죽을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뭐 이제 공수처, 고비처 이름은 좀 조금씩 달라요. 뭐 고위 공직자 비리수사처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그것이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공직자 비리.
그렇죠.
그것만이 정답은 아니고 기본적으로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을 아예 확 그냥 리뉴얼 하듯이 확 바꾸는 <laughs> 사법체계의 근간이기 때문에 해체하는 말은 못해. 국정원처럼. 근데 요거를 제가 어떤 대안을 낸 게 하나 있어요. 행정부 소속의 검찰이 있으면요. 공비처, 공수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국회 소속을 하나 두는 거야. 상시특검이 가능한 이런 비슷한 그런 걸로. 그래가지고 서로 견제하게끔 만들어줘요.
왜? 아니 웃기잖아. 자기가 죽여놓고 걔, 걔 어딨냐? 이랬더니 내가 걔 지키는 사람이야? 이제 이런다는 거야. 굉장히 놀랍잖아요.
음.
근데 이것도 통화가, 통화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통화 중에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는지, 누구랑 통화를 해서 무슨, 어, 내용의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하는 것을 검찰이 폭넓게 조사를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 그 조사를 제대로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근데 거기에 대해서 통화에 대해서는 뭐 좀 했어? 이렇게 물으니까 통화가 뭐 혐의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다는 게 그러니까 너무 뭐랄까 너무 일차원적인 자기 방어를 확 드러내 버리잖아요.
그리고 고영태 체포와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은 지나가 버리는데요.
음, 음, 음,
고영태를 왜 쉽게 체포했을까요? 이십사 시간 감시했다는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원래는
어디 있는지 아니까 문을 따고 확 들어간 거야.
알았던 거네.
전화뿐만 아니라 전화로 문자.
음, 음,
뭐 있고 저는 뭐 우병우 수사 가리기 그 부분은 사실상 별로 의미는 사실 없다고 보는 게 우리가 알고 있을 의도는 별 큰 의도가 아니라고 봐요. 고영태 자체를 악인 만들기 프로젝트에 돌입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대부분 다 그러지 않아요?
어.
이제 검찰이나 경찰이 출석해야 될 때 약속 날짜를 잡고 나가겠다고 약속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연락 안 된다고 그거를 체포해버리는 이 상태라고 하면 검찰 자체가 이제 본래의 마각을 조금씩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일단은 말, 에, 신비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그 꼴이 너무 확연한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뻔뻔한 식의 변명도 있나 싶은 게 통화도 혐의가 되나 이 말은요.
성경에 창세기에 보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카인이 아벨을 죽여놓고 하나님이 카인한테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내가 아벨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laughs> 이렇게 어, 말하는 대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말이 더 어렵.
엮을 건가? 사실 엮을 만한 게 법적으로 전혀 없거든. 고영태는 현재까지는.
그런 생각 안 들어봤어요. 박근혜나 최순실이나 우병우나 그렇게 구속하기 힘들어서 힘들었는데 고영태는 바로 구속하는 거.
구속이라기보다는 체포인데, 그래서 이제 체포 적부심이라는 걸 지금 뭐 한다고 하는데요.
체포죠. 음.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 시작점이 고영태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확 터뜨려준 게 제이티비씨인데 이제 검찰의 수사 의도랄까 이런 게 있어. 방송을 하면은 <laughs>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원래 성향과 저 말을 하는 의도가 방향성이 어느 쪽인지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왜 종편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이상하게 문재인 쉴드를 치는 것 같은데 뒤에다가 하는 이야기 보면 결국에는 박근혜 쉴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에, 에, 에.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 지금 하신 말씀들이 대체적으로 방향성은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사를 어떤 식으로 몰고 갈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
를 쏴서 며칠까지 출두하십시오. 몇 차례 세 번 하죠.
음,
원래는 서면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법이 바뀌었어요.
음, 음,
문자로도 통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세 번을 하, 했는데 안 왔어. 답이 안 왔어. 또는 전화를 안 오거나.
음,
문자를 보내면 즉시 전화해야 돼요. 보통 우리 애청자분도 기억하세요. 경찰이 출두 문자가 오면 전화를 해야 돼요. 몇 월 며칠 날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몇 월 며칠 가겠다. 그리고 다시 또 그날 못 가. 또 전화해서 내가 지금 너무 바쁘니까 못 가요.
음,
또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 하면 체포 떨어지거든요.
음,
그럼 체포 떨어지면 체포영장 발부하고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미 알고 있어.
음, 음.
고영태가 어디 있는지를.
아,
체포영장 세 번 쏘고 바로 가서 잡아와 버려. 그럼 사찰할 의혹도 있는 겁니다.
아,
계속 누군가는 고영태를 도망가지 못하게 원거리 근거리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렇게 하고 있겠죠.
그럼
당연히 오히려.
음.
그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무서운 애들인지 지금 검찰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병우 수사에는 소극적이고 굉장히 유보적이죠. 그 고영태 구속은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아까 진미님 얘기한 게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했고 의혹을 보냈지만 이제 형량 조정에 들어간 게 아닌가. 재판부와 어느 정도 형량 조정에 들어간 게 아니냐 하면서 고영태를 형량 조절의 수단으로 쓴 게 아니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도 까먹네요. 그죠? 최순실이 재판이 너무 많아서 못 받겠다. 조정 좀 해달라. 재판 조정 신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물타기에 조금씩 들어가면서 고영태가 어느 정도 구속된 상태에서 검찰과 재판부 어, 변호인단들이 어느 정도야. 그래도 네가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고 모셨던 사람인데 이렇게 오래 살리면 되겠느냐 하면서 협상에 들어갈 여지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구속 과정이 아니었는가라고 지금 의혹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혐의를 적시를 안 한 상태에서 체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무슨 죄로 이제 얘를 그 엮.